지난날에 제가 그렇게 많이 먹었는지 붙어있는 살들이 너무 원망스럽고 제 평생에 있어서 한번 정말 이거 걸고 해보자, 이벤트 신청해보자.
보수 같은 거를 이용을 해서 내가 움직이게 되면은 힘이 배로 들어간단 말이에요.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특히 폼 롤러 같은 경우는 내가 어깨 이용도가 많아서 앞쪽으로 많이 쏠려가면은 이렇게 자, 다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얘 힘을 많이 주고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가실까? 시작! 둘, 셋, 넷. 그러니까 플랭크 스타일이에요. 플랭크 스타일. 지금 뭐 세 개 하고 지금 우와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지금. 알았어. 보, 이거 폼 롤러 해, 폼 롤러. 자, 얘는 그냥 밀리면 자빠지는 거예요. 힘 안 주면 안 돼. 여덟, 아홉, 열. 그렇지. 아우, 좋아. 자, 사십오 도. 어깨 내리고 고개 내리고, 음. 내 몸이 앞쪽으로 와 있어요. 이렇게. 그렇지. 네. 음. 그렇지. 이렇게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여덟, 아홉. 반대로. 다시. 조심, 조심, 조심. 이거 백 개씩 하면은 살 많이 빠질 것 같아요. 진짜로. 이거 오늘 백 개 꼭 하자. 한쪽 다리당 백 개. 그러니까 총 사백 개. 네.
사백 개요?
네. 음. 넘어가요, 넘어가, 넘어가. <laughs> 다시, 다시. 그렇게 해버리니까 운동이 돼도 별로 안 돼요. 잘. 힘들어가요.
아, 눈물.
네. 힘내시고. 괜찮아요. 힘내세요. 그럴 수도 있죠, 뭐. 좀 더 흘리세요. 좀 더. 아, 어때? 음. 그렇지. 반대로. 울다 웃다가 울다 웃다가를 반복 중이신 난유연회원님의 오늘 감정의 기복 상태를 어, 어떻게 뭐 운동이라고 표현을 못하겠고 이제 얼마 이제 남지 않은 기간, 이제 뭐 이제 중반부가 넘어서 조금 조급한 마음에 아무래도 좀 마음이 좀 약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
디데이 남은 기간은 얼마 안 남았는데 몸무게는 생각만큼 줄지가 않고 운동은 하는데 운동 진행 능력이 좀 안 되는 것 같고 갑자기 눈물이 흘러가지고 그냥 잠깐 흘리고 말았는데 갑자기 엄청 몰아쳐가지고 진짜 드라마를 찍었죠. 아, 그렇습니다. 네. 근데 제가 원래 약간 그 일할 때도 약간 그런 거 있었거든요. 갑자기 그냥 일하다가 아무 그날 뭐 누가 선배님이 뭐라고 하지도 않았는데도 갑자기 일하다가 이렇게 막 터지는데 제 생각엔 약간 제가 좀 제가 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쌤이 맨날 뭐 오늘 컨디션 어떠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, 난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막상 해보면 괜찮지 않았던 거죠. 근데 그날도 분명히 뭔가 집에 와서 계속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계속 받기는 받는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막 이것저것 막 운동도 안 되지 막 그러니까 그때 이제 약간 폭, 그게 복합적으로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. 그래서 본인이 스트레스 받고 있거나 이런 거를 인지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, 제가. 아, 너무 창피해요. 어떡해. 너무 창피해. 아. 그 영상 올라온 거 봤어요?